사진영상과 십칠 학번 조남입니다. 자료조사는, 발표는 지금부터 하는 모든 말은 조별과제 명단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뭐하냐 안 보내고.
쟤네는 과제에 참여한 역사가 없어요.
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된다 그랬어요.
신경 쓰지 마. 그 오빠가 다 알아서 할 거야.
정혜주 씨 재밌게 사시네. 근데 무임승차는 하고 살지 맙시다. 냄새가 나. 자료조사를 해오지도 않는데 학점이 항상 높게 나와. 네 구라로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?
알량한 조장 신분으로 어디까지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이가 없네.
내가 무임승차 하지 말라 그랬지.
나한테 이러고 뒷감당할 수 있겠어요?
판 뒤집혔다.